132화 나쁜 놈은 벌을 받는다. 진성이 산동네로 차를 몰고 올라가며 뒷좌석에 있는 심연도를 보며 뭔 말을 하려다 심연도가 눈을 감고 생각에 잠겨있는 모습을 보고 말을 하지 않는다. 심연도가 그런 진성을 보았는지 감았던 눈을 천천히 뜨고 말한다. 진성아.
예, 할아버지.
문단속은 잘했더냐?
예, 할아버지. 집에 누가 들어오면 바로 알을 수 있게 다 점검해 놨습니다.
그럼 바로 강원도로 가는 거 어떠냐?
전 괜찮아요.
할아버지, 저도 좋아요. 진성과 혜원이 마주보며 환한 미소를 짓는다.
그럼 가자구나.
예, 할아버지. 그럼 강원도로 가겠습니다.
할아버지.
말해보거라.
혹시 집에 갔다가 움직이면 그놈들이 따라 붙을까봐 그러신 거죠?
말은 다 해놨다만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구나.
맞아요, 할아버지.
혜원이 진성을 보며 고개를 끄덕여 보인다. 진성이 무슨 궁금한 것이 있는지 말한다. 할아버지.
말해보거라.
그게...
녀석, 사람들은 자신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젖어든단다. 지금 한 번에 벌을 받지 않아도, 그래서 나쁜 놈들이 벌을 받지 않는 것 같아도 다 벌을 받고 산단다. 내 말을 알아듣게 해줬는데도 그 말을 못 알아들으면 그것 또한 그 사람의 운명인 것이고, 알아들었으면서도 가지 않으면 그것 또한 그 사람의 운명인 것이다.
예, 할아버지. 그런 것 같아요. 진성이 운전하는 차가 많은 차들과 함께 달려나간다.
한 남자가 모자를 눌러쓰고 더운 날을 달린다. 그가 달리고 있는 곳은 바로 심연도의 집 주변이다. 남자가 달리며 심연도의 집 앞을 지날 때 유심히 눈여겨보며 지나쳐간다. 남자가 누군가에게서 걸려온 전화를 이어폰으로 받는다. 예, 아닙니다. 이 정도는 쓸만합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 확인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남자가 통화를 끝냈는지 말없이 심연도의 집을 올려다본 뒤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는 사람처럼 심연도의 집에서 멀어져 간다.
기창우가 나호정이 아닌 다른 사람과 같이 차를 타고 있다. 기창우가 앞으로 몸을 내밀며 운전하는 남자에게 말을 하려고 하는데 기창우의 핸드폰이 울린다. 기창우가 바로 앉으며 전화를 받는다. 형님. 예, 보고 오라고만 했습니다. 예, 형님. 형님, 그 꼬마 찾는다고 고속도로 CCTV는 다 뒤졌습니다. 아닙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바로 합류하겠습니다. 기창우가 통화를 끝내고 좌우 창밖을 보는데 갑자기 오른쪽으로 차 한 대가 무섭도록 빠른 속도로 치고 지나간다. 기창우의 눈살이 찌푸려진다. 구간 구간 카메라 어디 있는지 다 숙지하고 있지?
예, 그건 기본입니다.
그럼 달려봐.
예, 그럼 달려보겠습니다. 남자가 운전하는 차가 고개를 하듯 다른 차들 사이를 치고 나가며 앞으로 달려간다.
갤러리 소형 앞에 차 한 대가 와 서고 얼굴에 아무런 감정도 담지 않은 제임스가 차에서 내린다. 제임스가 갤러리 소형을 올려다본다.
갤러리 소형을 올려다보는 제임스의 감정이 바뀌어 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다시 차에서 내리던 모습으로 돌아가 갤러리 소형을 향해 걸어간다.
갤러리 소형에는 많은 작품들이 걸려있다. 제임스가 들어와 다른 그림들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바로 한 작품을 향해 걸어가 그 작품 앞에 선다. 작품명은 여인이다. 한 여자가 환하게 미소 짓고 있다. 그러나 여자의 형체는 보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 그런 그림이다. 이 그림을 보고 있는 제임스의 눈가가 촉촉해진다. 그런 제임스의 귀에 누군가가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려온다. 제임스의 눈빛이 달라진다. 김수현이 말없이 다가와 옆에 서며 말한다.
제임스, 돌아가신 우리 엄마를 봤어요.
관장님,
제임스가 이 작품 안 판다고 했지만 워낙에 그분이 사고 싶다고 하시는데.
마음은 감사하지만 제가 선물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다.
그렇군요. 누구신지는 몰라도 좋아하실 겁니다.
제임스와 김수현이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류진아가 다가오며 반갑게 인사를 한다. 안녕하세요, 제임스님.
제임스가 반가운 목소리에 고개를 돌려 유진아를 본다. 유진아가 환하게 미소 지으며 다가온다. 133화 누구에게나 소중한 사람은 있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